자, 모성고 브이로그고요. 오늘은 데이 1일차고요. 지금은 조이러이 고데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입술에 색이 없는 관계로 출연할 수 없어요.
어차피 출연 안 하실 예정이잖아요.
네.
알아요. 좀 빨리 기, 가, 기, 가, 기, 가, 어야, 기가, 기, 기가, 기,
아, 이 새끼 왜 카메라 켜니까 텐션이.
기가, 기, 기, 기가, 기, 기가, 기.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마치 넌 티라미수 케이크. 아, 이제 그거 아니야. 라탕탕 홀로 지나고도 bye bye bye. 초콜릿 초콜릿 아이스크림 먹더니 요요요 요아정 <laughs> 요요요 요아정. 에휴, 할미는 그냥 먹을랜다 이거야.
약 하나 먹을랜다.
난 미안 예쁜 척 계속. <laughs> 사장님! 저 브이로그. 저 유튜버예요, 쌤.
유튜브에? 아, 망했네.
쌤 빨리 인사해 주세요. <laughs> 점심시간임. 샌드위치 먹방을 해보겠음. 자, 이거는 초코 샌드위치임. 먹어보겠음. 존나 맛있음. 네, 먹으세요.
개웃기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안 먹어? 얘네가 안 먹어, 밥을.
너는 왜 안 먹어?
얘네가 안 먹어, 먹을 친구가 없어.
아.
나 찐따야.
씨.
자, 공부를 해볼게요. 야자 시간.
아이씨. 왜 나한테 지랄이야?
수민이를 소개시켜드릴게요. 바닥. 수민, 빨리 우리 학교 자랑해봐.
오지 마세요.
도망치세요. 자, 이것으로 1일차 디데를 마치겠습니다. 2일차에서 봬요. 바이.
조선의 신분 사회를 뒤흔.
바이요. 자, 지금은 쉬는 시간이고요.
이렇게 되는.